최성국 씨의 결혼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성국 씨는 천구백칠십 년생 서울 출생으로 올해 오십삼 세이고 배우자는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스물아홉 살로 부산에 사는 평범한 회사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둘의 나이 차이는 스물네 살인데요. 둘은 장거리 연애였고 일 년간의 진지한 만남을 끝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성국 씨는 서울에 살고 있었고 당시 여자친구는 부산에 살고 있었는데요. 두 사람의 첫 만남은 부산의 한 피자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혼자 여행을 좋아하던 최성국 씨는 부산에 오게 되었고 부산의 어느 한 피자집 야외석에서 피자를 먹다가 한 여성분이 눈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분이 다리에 모기가 물려 계속 다리를 긁고 있었고 때마침 모기약이 있던 최성국 씨는 그것을 건네며 번호를 물어보고 그렇게 둘은 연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최성국 씨는 삼백육십오 일 중 삼백 일을 여자친구를 위해 부산에 보러 갈 정도로 많은 노력을 했다고 방송에서 말했는데요. 최성국 씨 집안은 상당한 재력가 집안으로 부모님과 친가 모두 해장국 사업을 하는 것으로 전해지고